아무래도 그 영화에서 <laughs> 보면은 해커들이 막 하는 거 있잖아요. 막 엄청 막 이렇게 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마이크로소프트 테크놀로지 센터 내 Azure Solution Architect 엔지니어로 3년차 근무 중인 박가온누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테크놀로지 센터에서 Azure Solution Architect 4팀에 소속되어 있고요. 저희 센터는 Azure 클라우드 플랫폼을 사용하여 고객이 비즈니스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센터입니다. 특히 제가 소속되어 있는 Azure Solution Architect 4팀은 Azure를 바탕으로 고객이 DevOps 환경을 구축하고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제공하고 있는 팀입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직무는 넓게 보면 기존 고객사의 legacy 환경을 분석해서 클라우드 환경으로 migration 할 수 있도록 최적의 솔루션을 설계하고 구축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lift and shift가 아니라 Kubernetes나 다양한 CI/CD tool을 활용해 고객사의 DevOps 문화를 활성화하고 애플리케이션의 품질 관리와 배포 자동화가 가능하도록 인프라 환경을 구축하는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올라운더가 돼야 된다? <laughs> 제가 이제 은행에 근무하면서 반복적인 업무를 지겨워하는 성격이라는 걸 제가 알게 됐고요. 근데 이 직무 같은 경우에는 매번 새로운 프로젝트가 있고 매번 새로운 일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걸 공부할 때마다 이건 이래서 너무 새롭고 이건 저래서 너무 새롭고 그 새로 공부하는 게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계속해서 이 직무를 선택해서 나아갈 것 같습니다. IT 쪽이 한창 이제 핫하다고 해서 저도 한번 배워볼까 하던 차에 학원에 가서 이제 등록을 하게 됐고요. 또 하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재밌더라고요. 제가 안 해본 분야였는데 겁먹고 있었는데 공부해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점차 열심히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학원 강사님께서 또 괜찮은 이제 클라우드 쪽에 엔지니어로서 일할 수가 있다라고 알려주셔갖고 이제 클라우드 쪽 회사에 지원을 하게 되었고 지금의 이제 메가존 클라우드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처음에 직무 변경을 할 때만 해도 IT가 뭐고 사실 컴퓨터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사실 게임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해서 컴퓨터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아예 배경 지식이 없었는데요. 그걸 공부하다 보니까 용어 자체들이 다 새로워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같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보고요. 그리고 그래도 모르겠는 거는 이제 강사 선생님을 붙잡고 여쭤보거나 그날 배웠던 거와 관련된 그 내용이 있는 문제집을 사서 다 정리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점점 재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초반에 좀 용어나 모든 게 다 생소했는데 그 부분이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몇 배로 노력한 게 <laughs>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DevOps 직무를 선택하고 나서 굉장히 제가 스스로 부족하다고 느꼈던 부분이 아무래도 이제 개발 쪽에 대한 지식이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어요. 왜냐하면 고객의 개발 환경을 분석을 하고 migration 할 때 최적의 설계와 구축을 이루어내야 되는데 고객의 이제 개발 환경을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그걸 하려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자바 개발 공부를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는 이제 뭐 파이썬이나 다른 언어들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단순히 공부뿐만 아니라 다양한 프로젝트를 맡으면서 아, 이 산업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 이런 경험을 쌓아야 될 것 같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앞으로의 목표는 열심히 개발 공부를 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사실 직종 변경한 게 저만 있는 게 아니고 저희 메가존 들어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전공자보다 오히려 전공이 아니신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그 현업에서 더 skillful하고 더 전문가이신 분들이 많아서 이런 직종 변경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학원이나 이런 기회는 많이 열려 있으니까요. 거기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고 너무 적성에 맞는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IT 직종 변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마이크로소프트 테크놀로지 센터 Azure Solution Architect 팀의 박가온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탈출! <laughs>